안녕하세요. 매일 한구절 묵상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우리를 이끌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은 요한복음 5장 읽고 있습니다. 오늘 5장 39절과 40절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율법에 대한 열심이 많은 사람들이죠. 성경을 평생 연구한 사람들입니다. 아마 성경을 달달 외울 거고요. 성경의 내용도 잘 알고 있을 거고, 성경에서 더 나아가서 추가적인 율법까지, 규범까지 만들어서 지키고 따르던 사람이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성경을 읽어도 나를 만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하죠? 성경 자체는 인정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포인트인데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어요. 물론 그들은 구약을 믿었지만 하나님을 믿고 성경을 믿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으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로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성경을 연구하는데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이죠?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경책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곧 가리키는 바가, 그 목적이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께로 이끌기 위해서 성경이 기록된 거예요. 성경은 무엇을 증언합니까? 결국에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겁니다. 물론 지금의 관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구약이 있고 그리고 신약이 있다고 한다면 구약은 오실 예수님, 앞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실 예수님, 그리고 오신 예수님. 신약은 오신 어떤 분이시죠? 이 땅에서 사셨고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리고 또 부활하신, 지금은 하늘 보좌에 앉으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예수님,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오실, 두 번째로 재림이죠. 두 번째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성경이라는 거예요. 성경의 핵심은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지적은 이것입니다. 40절인데요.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굉장히 모순적인 태도를 그들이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성경을 읽습니다. 연구합니다. 왜죠? 영생을 얻기 위하여. 그런데 정작 영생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믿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들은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전히 지금도 구약의 유대인들이 있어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성경을 읽으면서도 예수님을 발견하지 않습니다. 이미 오셨던 역사 가운데 오셨다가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도 그들은 믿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영생은 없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그 자체를 믿지만 결국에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고 영생을 누리는 거예요. 만약에 성경을 통해서 그냥 교회 생활을 하고 누군가 성경을 전달했는데 성경 안에서 성경을 읽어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런 사람 많습니다. 요즘에도 성경을 누구보다도 지식적으로 아는데 예를 들면 뭐 도올 스님 이런 분들 있죠. 성경 잘 알아요. 성경을 읽으면서도 예수님께로 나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에게 영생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과 예수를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경과 예수를 성경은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의 전체 주제는 하나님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 그 핵심은 예수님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예수님을 발견할 때만 우리는 구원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진리를 그냥 기독교라고 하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렇게 성경을 읽으시고 또 말씀 생활을 하시고 또 예배 생활을 하시고 신앙 생활을 하시는데 그냥 성경을 지식적으로 읽으면 안 된다는 거죠. 율법주의로 읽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냥 하나님의 음성 정도가 아니라 이 성경을 통해서 내가 오늘도 성경의 핵심 되시는, 성경이 궁극적으로 가르치시는 예수님을 더 알아가리라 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 신앙생활의 방향성을요, 성경 읽고 끝나면 안 돼요. 그러면 그냥 도덕적, 지식적이 되는 거고요. 우리의 방향성을 우리가 매일같이 성경을 읽으면서도 말씀을 들으면서도 성경 공부를 하면서도 그 안에 기록된, 그리고 그 안에 또 직접적으로 때로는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예수님을 더 알아가리라.
그리고 예수님을 더 닮아가리라. 그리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리라. 우리 이 마음으로 말씀을 읽어야 된다는 거죠. 더 예수님을 믿으리라. 더 예수님을 닮아가리라. 더 예수님을 알아가리라. 이 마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당시 유대인들의 잘못, 오늘날에도 오해될 수 있는 그 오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을 읽으면서도 예수님을 알아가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결국에 말씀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예수님을 더 믿고 예수님을 더 알고 그래서 예수님을 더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